연결해 가지고 이제 미월을 한번 볼게요. 미자는요, 이게 양이에요. 양, 여기 자중이며 미지요, 미, 이게 양. 미월을 가진 사람은, 미월을 이제 이 가진 사람은 그 7월 7일에서 8월 7일이에요. 자, 이걸 이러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거 하면 틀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꼭 핸드폰으로 원각 만세력을 딱 치면은 딱 떠요. 그러면 거기다 입력을 그 다운을 받아. 그러면 여러분 두고두고 써먹어. 거기에 보면 각종 신살도 나오지, 음력, 절기 다 나와요. 꼭 그렇게 하시고, 제가 이거를 몇 년 전에 했어요. 근데 다시 한번, 그 당시에 20분 했는데 지금 10분 내로 단축해서 하거든. 그러니까 이것이 왜 그러냐면 재화는 양명지본이요. 돈은 생명줄이잖아요. 생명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돈은. 그리고 우리가 그 뭐 부모지간에 형제지간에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하버드 서울대를 나온 뭐에 돈이 있어야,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돈이 있어야 우선 살지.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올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50% 내에 들으면 삶의 설계대로 가는 거고, 여기서 아니다 하면 꼭 철학원에 가셔서 <clears throat> 뭐가 특히 관여하는 자를 잘 분석해서 직업을 잡으셔야 돼. 꼭 이렇게 잡으. 그래서 여기서 삶의 설계대로 직업을 잡아야 이게 뭡니까? 내가 삶의 굴곡이 없어요. 연운 월은 좀 틀릴 확률도 있지만 여기는 <clears throat> 좀 가능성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가 말씀을 정통으로 지금 직업을 말씀, 여기서 직업 잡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통으로 저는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들어가기 전에 갑목일간의 성정을 한번 보면, 갑목일간은 절대 부모한테 물려받아가지고 사업하시면 안 돼. 처음에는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하셔야 돼. 그래서 이거는 갑목일간 한 번 정도는 판을 깬다. 한 번은 말아먹는다 그래요. 그러려면은 내가 어쩔 수 없이 부모한테 물려서 가업을 받는다. 내가 예를 들어 섬에서 김장식을 하는데 부모한테 받는다 할 때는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면 안 돼. 명예고 뭐고 우선 다른 사람 앞에 했고 좀 나이 45살 먹을 때까지 그렇게 해서 심사숙고를 초년에는 잘해야 돼. 한번 엎어먹으니까. 이거는 정확하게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돼. 예, 그리고 갑목일간 여자들은 보통 그 가정의 남편보다도 이렇게 중점적으로 가장 노릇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남자도 갑목일간들은 차남이지만 장남 역할하는 사람이 많다. 그리고 이 갑목일간들의 성격을 보면은 이 지름길인데도 직진을 계속해요. 주변에 이쪽으로 가면 가라고도 안 가. 자기 나름대로. 그래서 우리가 이 갑목일간들을 겸손하고 그 다음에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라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이 갑목일간들이 다 나쁜 것은 아니고 일관성도 있고요. 상당히 사명감도 있고요. 뭔가 창신 새롭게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뭔가 이렇게 한번 하면은 행동력으로 보여주고 상당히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사업할 때 심사숙고, 특히 부모한테 물려받을 때는 조심해서 잘 참고해서 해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미라는, 우리가 이제 이 미월지를 놓고 이제 한번 이 보면은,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글자 그대로 이 미라는 자를 글자 그대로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특히 여기서 사업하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 뭐냐면 미월지에 특히 이제 미를 연지도 있겠지만은 가진 사람들은 유심을 좀 처음에는 잘해요. 마무리를 상당히 못 하는 것이 많아요. 시시부지 시시부지 그냥 이게 결과가 없다는 거예요. 결과가. 그러니까 미를 가진 사람들은 꼭 주변 참모, 비서들한테 결론을 내릴 때는 꼭 부인한테 무슨 돈 같은 것도 맡기든지, 그래 유능한 직원을 활용을 해서 그 사업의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결과를 내고 있을수록 이렇게 그런 사람을 꼭 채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월. 네, 그래서 이것이 이걸 또 이것이 또 이게 하늘이 천을 기인, 이거를 잘 다루면 하늘이 귀인이 준 거예요. 하늘이 귀인. 이런 사람들은 월지가 조상의 신이 들었다, 조상이 도와준다 해가지고 상당히 어려운 것도 다 헤쳐나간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중요한 핵심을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미토라는 거를 이제 우리 십정격으로 우리 격국이라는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격국. 이것이 이제 자기의 격을 나타낸다. 인격 그러잖아요. 중요한데 이걸 끌어다 놓고 십정격으로 한번 보자. 그러면 우리 격국을 십정격으로 봐요. 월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물어보고 들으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돈을 벌 수 있는 머리를 굴리고 팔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걸 한번 딱 보니까 괜찮네요. 다행스럽게. 그리고 우리가 돈을 창출할 수 있는 뭐 직업 주변 환경, 그 다음에 활동, 그 다음에 뭐야 돈그릇, 그 다음에 돈의 융통 보니까 괜찮네. 아, 이 사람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구나. 또 보니까 또 그럼 이 사람은 또 직장을 상대로 조직을 상대로 뭘 해도 되나? 아, 납품해도 되나? 좋네. 그래서 이 사람은 사업도 괜찮고 직장자도 괜찮고. 그러면 직장을 다니면 인허가를 상대로 해가지고 하면 안 돼. 이건 좀 약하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내가 제조 생산해서 납품해서 스스로 이렇게 또 관을 상대로 조직을 상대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다. 근데 인허가 뭐 자격증 그런 거는 조금 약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임시로 내가 이제 끌어다 놓고 보는 거지 100%는 아니에요. 저 깊이 좀 이제 진짜 깊이 한번 들어가 보게요. 깊이 한번 들어가 보면은 어떻게 되겠냐. 자, 보니까 아, 이 사람은 참 요즘에 아까 말한 대로 팔다리를 굴리고 머리를 굴리고 비상한 머리를 굴리고 법의 틀을 깨는 요즘에 AI, 인공지능 이런 계통, 이게 법의 틀을 깨는 직업을 하려면 얼마나 머리가 영리하겠어요? 이런 계통이 참 이 사람이 괜찮네. 요즘 시대는 이런 직업이 그죠? 아주 뭐 특수한 기술 분야라든지 이런 것이 상당히 있고, 또 이 사람은 또 뭐 언론방송 교육원학, 어학, 네, 문학, 필설, 예체능, 그 다음에 뭐 아까 그 다음에 또 상업예술, 장식 임유용, 패션 그래픽, 그리고 특수식품, 예를 들어 기호식품 그런 거 있죠. 커피술, 아이스크림 그런 계통도 있으니까 하여튼 이 의식주, 기본 의식주로 벗어나서 우리가 첨가적으로 하는 거죠. 아이스크림, 뭐 케이크 같은 거 이런 계통도 상당히 이상 뭔가 법이 틀을 깨서 뭔가 새롭게 가미를 해서 하는 것도 상당히 사업에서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람은 또 뭐가 또 좋은 거니, 우리가 이제 올리브영이라든지 다이소 같은 데 있죠. 물건을 팔아서 100원을 팔아서 얼마 남으면 종업원 월급 주고 딱딱 떨어지는 거, 한 달 월급 그런 식으로 이런 사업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월급쟁이도 이제 마찬가지겠죠. 월급쟁이도 직장도 문제가 있, 근데 이런 사람들은 조금 인성이 좀 약하다. 근데 사주가 인성이 잘 짜져 있으면 좋은데 보통 직장을 그만두고 또 사업을 한다든지 그럴 확률도 많습니다. 미월의 갑목이가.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진술 측면은 격을 잡을 때는 초기를 잡지 말라 했는데, 아니 중기를 잡지 말라 했어요. 그래서 한번 중기를 잡지 말라 해서 내가 다 넣어서 지금 여러분들 해석을 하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50% 내에 이 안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대로 사무 설계대로 여러분이 하면은 삶은 굴곡이 없이 평탄하게 지내고, 여기가 없다 그럴 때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꼭 철학원에 가셔서 뭐가 관여하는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2025년도 2026년도 운세 내는 거 있어요. 사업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상당히 사업하시는 분, 직장인 여러분들 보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보면서 이상으로 마치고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누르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